다이어트, 운동만으로는 힘들죠. 사실 매일 마시는 물을 똑똑하게 바꾸는 것만으로도 체중 감량 효과를 크게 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물 대신 마시면 살이 쭉쭉 빠지는 차 3가지, 지방 태우는 속도를 올려주는 기적의 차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우롱차. 우롱차는 기름기 많은 음식과 찰떡궁합이에요. 지방 분해 효소를 자극해서 몸속에 쌓인 기름을 에너지로 전환시켜줘요. 식후에 마시면 체지방 축적을 막는 데 효과적입니다. 둘째, 보이차. 마시는 다이어트로 불리는 보이차는 지방 흡수를 억제하고 복부 비만 개선에 특화된 차예요. 특히 배에 살이 쉽게 찌는 체형이라면 꼭 한번 시도해보세요. 부드러운 맛으로 공복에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어요. 셋째, 히비스커스차. 새콤한 맛이 나는 히비스커스는 이뇨 작용을 촉진해서 몸속 부기와 노폐물을 제거해줘요. 또한 지방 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 몸이 가볍고 슬림해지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비타민C도 풍부해서 피부에도 좋아요. 매일 마시는 물, 이제는 지방을 녹이는 차로 바꿔보세요. 습관 하나 바꿨을 뿐인데 몸은 가볍고 체중은 줄어들고 피부도 좋아집니다. 건강하게 마시는 차 습관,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.